고1 24년 9월 모의고사 31번 보자. You hear again. 너는 뭐합니다? 여러분은 듣습니다. 다시 또다시 반복해서 듣는다고. That 접속사 이하 목적절이 여기부터지. Some of the greatest composers. Some of 나오는 건 누구? 뒤에 정관사나 소유격 나와 있으면 some the가 아니라 some of the가 된다고. 그치? 가장 위대한 작곡가들이 were misunderstood. 그치? In their own day. 그들 자신의 시대에 misunderstood, 이해되어지지 못했다고. 그러니까 뭐야? 인정받지 못했다라는 표현하고 똑같이 들어갈 수 있는 거지. Not everyone, 모두가 뭐뭐 할 수 있었던 건 아니래. 이해할 수 있었던 건 아니래. The composition, 그 곡들을, 작곡이니까 그 곡들 되겠지. 뭐의 곡들? Of Beethoven, Brahms, or 누구니 이거 스트라빈스키, 아 스트라빈스키 in their day. 그들 시대에 뭐 베토벤, 브람스, 스트라빈스키 이런 사람들의 모든 곡들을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다. 그치? 부분 부정이지, 부분 부정. 아이고, 부분 부정. 전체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The reason, 그 이유는 for this initial lack of acceptance. 이러한 초기 수용, 여기서 acceptance는 뭐 대신 바꿔서 나온 거야? understand 대신 바꿔 나온 거지. 초기 수용의 부족은, 부족에 대한 이유는 is unfamiliarity입니다. 그치? 뭐합니다? 그 낯섦이다. 친숙하지 않음이니까 낯섦. The musical forms or ideas. 음악적 형식 또는 아이디어들, 어떤 아이디어들? expressed, 표현되어진 아이디어지. 그럼 누구? 주격관계대명사 which are expressed within them. 그것들 안에 그 musical forms가 되겠지. 그치? musical forms 안에 표현된 그 생각은 were completely new. 완전히 뭐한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것이었습니다. And yet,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and yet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this is exactly one of the things. One of the 항상 무슨 명사? 복수명사 중요하지. 뭐뭐들, 그러한 것들 중에 정확히 그 하나였습니다. 어떠한 것들이냐면 주격관계 대명사 가지고 설명 나오지. Makes them so great. Make 동사, them 목적어, so great가 목적격 보어 되겠지. 그것들을, 그들을, 그들은 아까 작곡가들 여기 안 써있으니까 그 작곡가들을 아주 훌륭하게 위대하게 만드는 것들 중에 하나였다. Effective composers, 유능한 작곡가는 have their own ideas, 그들 자신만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Have you ever seen, have pp 나왔고 ever 들어갔으니까 현재 완료의 경험이지. 뭐뭐 해본 적이 있습니까? 너네 현재까지 본 적이 있습니까? The classic movie 아마데우스를 본 적이 있습니까? The composer Antonio Salieri. 그치? 그 작곡가 안토니오 살리에르는 모차르트 때문에 끝까지 2등이어서 그거에 뭐 비관해서 뭐 자살했던가 뭐 했던가 아무튼 그런 사람 있잖아요. Is the host of this movie. 이 영화의 호스트입니다. 주인공입니다. He is depicted. 그치? 그는 has depicted. 그는 is depicted네. 그치? be동사 플러스 pp. 그는 묘사한 게 아니라 depict 묘사하다니까 묘사되어지는 거지. As 뭐로서 one of the most famous non-great composers. 그래서 이 문장 끝난 걸로 보니까 전치사 나오고 명사로 뭐뭐들 중에 하나야. one of 뒤에는 항상 무슨 명사? 복수 명사 나와야 되고 복수 명사 어디 있어? composers 여기 있지. 뭐들 중에 하나 그 가장 유명한 non-great 유명 위대하지 않은 작곡가들. 그러니까 위대한 작곡가는 아닌데 더럽게 유명한 거야. 그런 사람들 중 하나로서 묘사되어집니다. He lived, 그는 살았습니다. At the time of Mozart, 모차르트의 시대에 살았습니다. And he was가 동사 2번이지. Lived 1번, was 2번. 그는 완전하게 overshadowed. 그치? shadow 그림자지다 이런 뜻이고, 그치? overshadowed 했으니까 가려져지다가 된 거지. 그는 완전하게 가려졌습니다. By him, 그에 의해서. him은 누구? 모차르트 되겠지. Now Salieri, 지금 살리에르는 wasn't a bad composer. 뭐가 아니다? 형편없는 작곡가가 아니었다. 그 당시에. 지금 보니까 살리에르는 형편없는 작곡가가 아니었었다고. 시제 헷갈릴 수 있겠어. now랑 과거랑 붙어 있어서. 실제로 he was a very good one. 실제로 그는 매우 좋은 작곡가였다. one이 작곡가 꾸며주고 작곡가 대신 받은 거지. But he wasn't one of the world's great composers. 그러나 그는 뭐는 아니었대. One of 뒤에 무슨 명사항상 복수명사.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작곡가들 중에 하나는 아니래. 왜냐하면 his work wasn't original. 그의 작품이 독창적이지 않아서 그런데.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아이디어가 있어 없어? 없다는 소리지. What he wrote sounded just like, 그치? 그가 쓴 것은 sorry, 뭐라고 쓴 거니?
그가 작곡한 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들렸습니다. Just like 뭐처럼 들렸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의문사절, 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at절. Everyone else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이 was composing 작곡하는 했던 것처럼 at the time 그 당시에 그 밖에 대부분 사람들이 작곡하는 중이었던 것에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요만큼이 명사절을 이끄는 거지. 그 밖에 대부분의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그 당시에 작곡하는 중이었던 것과 같은 것처럼 들렸습니다. 까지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고 32번으로 가보자.